오늘의 게임 킹전가짝 슈퍼마리오 3.
돼요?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뛰면은? 야, 어떻게 가 이걸? 아, 이거는 딱 알았어. 피를 쓰라는 거네. 그죠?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놨구나. 이게 된다고? 되네? 야, 근데 니 거기 있으면은 씨발 내가 어떻게 가니? 친구야? 어? 친구야. 아, 친구야! 아, 진짜 맞았다. 아, 진짜 맞았다. 기다려봐. 저 친구 올라올 때? 달려서 지금. 올라올 때? 올라올 때? 못 가지롱, 못 가지롱, 못 가지롱, 못 가지롱, 못 움직이지롱, 못 움직이지롱, 못 움직이지롱, 어? 진짜 족가. 아니, 진짜 왜 이러냐 이거? 지금 가. 아니, 진짜 미쳤나봐. 이거 타이밍 왜 이래? 아, 나, 아, 잠깐 기다려, 기다려. 아까처럼 또 급하지 마. 지금 가. 버그게임이네 이거. 어, 오케이. 아니, 씨발 진짜 족같네 진짜. 피 쓰자 그냥. 어, 피 쓰자. 피 쓰자, 피 쓰자. 아, 이거 죽으면은 피 쓰자 그냥. 나 지금 시간 아까워. 지금 시간이 없어. 3시간 19분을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죽는다? 존나 아까운 거지. 3시간 19분 그냥 하늘로 그냥 날려버리는 거지. 아, 날려버리는 거지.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어떻게 가야 되냐? 알려주실 분? 어떻게 가야 되냐? 알려주실 분? 알려주실 분?
그냥 바보인 거죠.
알려주실 분? Let's get away. Let's get away. 한번 아니 왜? 야, 아니 나 이 몸 이 사이로 빠졌는데? 야, 이거는 피스라는 그냥 계시네. 아, 오케이. 이거는 캐시템 질러줘야지. 오케이, 인정? 10 인정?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어떡하나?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써도 못 가는 게 함정.
아니, 갈 수 있어. 왜 못 가, 이걸? 이거 왜 못 가? 이거 왜 못 가? 이거 왜 못 가? 바보야? 어? 바보야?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래로 이렇게 날아서? 이거 왜 못 가? 이거 바보야? 못 가면? 바본가? 이거 왜 못 가? 아, 야!
아, 뭐,
바보.
왜? 아니, 봐봐. 이건 버그야. 이건 걸쳤잖아. 아이고, 그냥 입으로 들어가 버렸네.
목숨 살살 녹는다.
아, 이거 진짜 더 이상 안 봐줘. 진짜 장난 안 해. 아, 나 진짜 진지합니다, 이제. 아, 이제 진짜 안 봐준다. 아, 장난 좀 쳤더니까 진짜 얘네가 막 기어오르네, 슬슬. 끝. 끝, 끝. 끝, 끝, 끝. 안녕. 바이바이. 오케이. 끝, 끝, 끝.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건 또. 아, 맞다. 아, 이거 이렇게지? 아, 이거 너무 타이밍이 좀 애매한데? 아! 아이씨, 그냥 가. 작아지려고 그랬어. 귀찮아갖고. 이거 언제 이걸 다 누르고 앉아있어. 깜짝이야. 아니, 뭐야? 듣도 보도 못한 건데? 와, 이거 진짜 그냥 답도 없다. 이건 죽어야 되네, 이거, 여기서. 이거 어떻게 깨? 이건 피 없으면 못 깨, 절대. 아, 씨. 아니, 거리 조절도 제대로 안 되는데, 와, 나. 아, 저기서 아까 99목숨 만들어 왔어야 됐어, 그냥. 만약에 다시 한다? 그럼 월드 7에서 저기서 99목숨 만들어 갑니다, 진짜. 농담 안 하고. 나 진지해. 3시간 넘었어, 그리고. 쌀기.
내가 근데 다시 할 것 같거든? 내가 지금 각을 보니까? 일단 저 새끼 대가리 위로 점프를 해야 돼, 지금 가서. 대가리 위로 점프를 해야 돼. 그럼 여기 대가리 위로 점프를 해. 그럼 여기 대가리 위로 점프를 해. 여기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가 안 되니? 아, 이거 어떻게 해.
어? 이걸 어떻게 해.
그 전에 7월드를 못 쏜다는 게 함정.
아, 갈 수 있어요. 저 모든 아이템 다 써갖고 갈 겁니다. 7월드. 못 가더라도. 아, 죽으면 돼. 죽어도 돼. 괜찮아. 어차피 continue 안 하고, 나 7월드 가서, 그냥 저거 무조건 무적 파밍하면 돼. 어. 자, 죽여, 죽여. 죽여라. 아니다, 이거 어차피 continue 하면 다 초기화잖아. 너는 뒤졌어. 내가 옛날에 이거 해봐서 아는데 continue 하면 이거 다 초기화잖아, 이거. 그치? 너는 뒤졌어. 너는 뒤졌어. 너는 뒤졌어.
근데 어떡해? 여기에 이렇게 하면 죽고. 저 끝에 걸쳐야 되는데 이거 내 실력으로는 저게 안 되거든. 그럼 뭐다? 답은? 피를 아끼고 있다가 끝까지 이렇게 계속 죽여. 야, 계속 죽여, 계속 죽여. 고맙다. 죽여라. 죽여, 죽여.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야, 빨리 와봐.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마지막 월드에서 죽어야 꿀잼인데.
아, 죽여라. 어차피 나 지금 파밍 계속하면 되거든, 저거. 이제 어차피 다 초기화라서 이거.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계속 죽여. 네, 거의 이제 중공군 그 전략한다. 아, 죽여라. 컨트롤 연습이나 해야지. 오케이. 아, 죽여라. 어차피 continue 하면은 월드 리셋, 여기서 7월드 리셋되고 7월드 처음부터 할 수 있어. 그러면 일단 99목숨은 일단 가져가는 거고. 저 3시간도 지났겠다. 그치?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니, 제대로 하라고요.
아니, 저 제대로 엄청 제대로 하고 있어요. 아이고, 뭐 안 죽냐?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봐봐, 엄청 제대로 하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저 지금, 아이고, 바닥인 줄 알았네. 어떡하나. 죽여라. 아, 많이 왔다, 그래도. 앞으로 저렇게 하면 되겠네. 아이고, 뭐 안 죽었냐? 그렇지, 죽어야지. 죽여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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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작업을 가속화한다. 실시. 실시! 아우! 안 죽었냐? 나 뭐 괜찮아. 으악! 으악! 내가 지다니. 으악. 이거 99목숨으로 연습하면 한 번은 되겠지. 어? 지금 30목숨으로 해서 이렇게 한 번은 왔는데, 어? 한 번 되겠지. 그치? 아, 아까 피를 그냥 남겨놓을걸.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 죽여라. 아이고. 아, 죽여라. 빨리 죽여. 빨리 쏘라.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라.
꽃이라도 써서 죽이면서 가요.
아, 날 쏘고 가라. 아, 저는 뭐 괜찮습니다. 아, 이 친구들이 살고 싶다는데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저 그 가혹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라. 아이고. 날 쏘고 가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안 좋아. 아이고, 안 좋네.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래도 여기 이제 잘 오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저 좀 그래도 잘 실력이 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나.
그래도 여기까지는 했다. 야, 30목숨에 이 3분의 1을 이렇게 맵에서 이 한 10%를 이렇게 올 수 있는 정도면 진짜 한 300목숨이면 이제 되지 않을까? 아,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라. 아, 날 쏘고 가. 아이고, 미끄러졌네. 아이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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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벌써 한 목숨 남았어? 어떡한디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뭐야, 영목숨이잖아. 아, 영목숨이잖아. 왜 그래. 매너하자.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